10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6장 1절로 마지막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기업의 삶이 아니라 욕망의 삶을 살다라는 제목입니다. 에브라임, 기업의 삶이 아니라 욕망의 삶을 살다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 지파가 약속의 땅을 분배받는 장면입니다. 요셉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나중에 나뉘게 되죠. 이스라엘의 그 12지파 중에 레위 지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제사의 업무를 감당하는 그런 지파로 분류가 되고, 그 레위 지파가 빠진 그 자리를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렇게 두 지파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땅을 정복을 했어요. 그리고 그 정복한 땅을 이제 분배받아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을 분배받는 것을 뭐라고 그랬죠? 기업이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 지파별로 어디부터 어디까지 어느 지역까지 이렇게 쫙 이제 경계를 둬가지고 자기 땅을 이제 분배받는 거예요. 그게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라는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게 하려는 것이었어요. 이게 출애굽할 때 모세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가르쳐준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자기 몫의 땅을 분배받는다는 것은 그곳에서 뭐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분배받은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는 삶, 그것을 기업이라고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정복한 땅을 이제 분배받아서 내 기업이 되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기업의 핵심은 뭐예요? 그 기업의 핵심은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임재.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이게 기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오는 그 노정 중에 광야에서 민수기나 레위기나 민수기나 신명기에서 반복적으로 가르쳐 준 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을 통해서 임재의 삶을 가르쳐 줬죠. 그리고 그 성막을 회막이라 부르면서 교제의 삶을 가르쳐 줬죠. 죄 용서함의 삶이에요. 자, 그리고 신명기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뭘 쥐가 따갑게 가르쳐 줬어요? 이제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의 상징인 그 성막, 그 회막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한 곳에 있잖아요. 그럼 나머지 저 여기 여러 곳에 흩어져 있던 그 다른 지파들은 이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이 자기들의 삶의 그 터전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강조하고 반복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뭘로 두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율법, 그 율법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놓고 하나님이 자기들의 삶에 임재해 계시고 자기들과 교제하시는 분이시고 그 삶의 통치를 받는, 그 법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아라 가르쳐 준 거예요. 이게 기업을 누리는 삶이에요. 기업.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던 그 땅, 그 땅을 하나님의 은혜로 정복했잖아요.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보탠 게 뭐가 있어요? 뭐 칼을 보탰어요? 뭐를 보탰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정복을 했단 말이죠. 그게 여리고성 전투이고 아이성 전투이고 모든 전투가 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를 얻었다는 거죠. 그렇게 땅을 얻었으니까 이제 그 땅에서 뭐 하면 돼요? 이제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와 통치를 누리는 기업의 삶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삶을 온전하게 살으라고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을 다 진멸하라. 헤렘 하나님께 다 바치고 <clears throat> 너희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라 라고 이제 명령을 하셨죠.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와 통치하심을 내가 분배받은 땅에서 누리는 삶을 기업의 삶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는 삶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또 분배받는 요 과정은 역사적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영적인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풀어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누구를 향한 얘기냐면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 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뭐예요? 우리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모든 악한 영과 사단을 제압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제압했듯이 제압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이 하나님의 기업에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뭐 하면 돼요? 하나님의 임재, 임마누엘이죠. 하나님과의 교제, 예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통치를 받는 삶을 이제 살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에 하나님의 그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는 그때 하나님의 나라에 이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삶. 요게 남은 이 땅에서의 우리 인생의 삶, 예수를 믿고 육체의 남은 때를 그렇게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면서 살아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저기 이제 땅을 이제 경계를 삼아서 분배받아요. 거기에 많은 성읍들에 이제 들어가서 살게 되죠. 자, 오늘 이 16장도 이제 이번에는 요셉 지파, 므낫세 반과 에브라임 지파죠. 므낫세 반 지파는 이미 동쪽에서 기업을 얻었고 나머지 절반 지파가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이제 므낫세와 에브라임 땅을 얻을 건데, 오늘은 특별히 이 에브라임에 집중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에브라임이 먼저 나온 이유는 원래 에브라임은 므낫세가 장자고 에브라임이 차자예요. 그런데 야곱이 그 요셉의 아들을 축복할 때 손을 엇갈려 가지고 차자에게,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두고 므낫세에게 왼손을 주죠. 그랬더니 요셉이 아버지 그거 잘못됐어요. 손 이렇게 바꿔야 돼요. 그랬더니 나도 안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축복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에브라임을 오른손에 두고 축복을 합니다. 요게 이제 에브라임을 장자의 명분으로 삼았다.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브라임이 이제 먼저 이렇게 언급이 되면서 기업의 경계를 이제 봤습니다. 자, 그렇게 기업의 경계를 봤는데 특별히 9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마을들도 있더라. 그러니까 므낫세가 절반 지파가 이미 받았고 나머지 절반 지파가 또 이제 받을 것인데, 지금 미리 에브라임 지파는 또 므낫세가 받은 지파 안에도 에브라임 지파 성읍이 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결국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의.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가 비록 서로 이렇게 은사와 재능이 달라도 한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로 묶여 있다는 것을 예표하는 거예요. 한 몸을 이루는 지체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직분이 다 달라도, 은사가 다 달라도 한 직분이라는 것을, 한 지체라는 것을 여기에서 이렇게 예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에브라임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데, 요 에브라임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요 가나안 땅의 노른자 위에요. 노른자 위. 가장 풍요로운 땅이고 가장 좋은 땅입니다. 여기를 이제 분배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뭐 다양한 이런 지역적 명칭들이 나오지만 여기에 이제 다 그 지역을 이렇게 딱 따라가 보면은 이 가나안 지역에 가장 좋은 지역을 분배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야곱을 통해서 오른손의 축복을 받은 이 에브라임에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구절이 있어요. 그게 바로 10절입니다. 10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그랬어요. 에브라임이 가장 좋은 지역의 땅을 기업으로 받아서 거기서 이제 기업의 삶을 살면 되는데 어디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지 못했다고요? 게셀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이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지금 본문이 특별히 골라서 쓰고 있는 단어예요. 이것은 외로 호리쉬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못 쫓아냈다는 말이 아니에요.
또 능력이 없어서, 능력이 부족해서, 힘이 부족해가지고 그들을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라 쫓아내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일부러 쫓아내지 않았다. 그러니까 뭔가 의도한 게 있어서 쫓아내지 않았을 때 이런 단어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거부했거나 혹은 의지가 약해서 그들을 쫓아낼 의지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특별히 외로 호리쉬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들이 게셀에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다고 이렇게 콕 찍어서 고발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장면은 지금 무엇을 말하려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이 얻게 하셔서 들어가서 분배받은 땅에서 이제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는 삶을 안 사는 거예요. 왜 안 살았을까요? 그 뒤에 이렇게 토를 달았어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더라. 여기 노역하는 종이라는 말은 이 에브라임 족속들을 위해서 일하는 일꾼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이 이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헤렘, 완전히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자기들의 종으로 삼고 싶어가지고 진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들을 쫓아낼 의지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그 기업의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뭐 한 거예요? 자기들의 그 유익을 위해서 거룩함을 버린 거예요. 거룩함을 포기한 거예요. 야, 이거 놀라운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의 기업이 중요한 것은 거기가 가나안 땅의 가장 비옥한 땅 때문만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와 가지고 그 성막을 어디다 안치할 거 아닙니까? 어디다 세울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성막이 어디에 첫 번째로 세워지냐면 실로라는 곳에 세워져요. 실로.
요 실로가 에브라임 땅 안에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특별한 복을 받은 그런 지파로서 가장 좋은 곳을 기업으로 받았지만, 더군다나 거기에 뭐가 세워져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품고 있는 성막이 세워짐으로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임을 그렇게 보여주는데, 그들이 지금 뭐 한 거예요? 그들이 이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지 않고 자기들의 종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들의 그 삶의 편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거예요. 이제 언약궤가 들어와서 성막이 거기에 세워짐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중심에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삶의 중심에 들어오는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유익을 따라서 세상과 타협하고 혼합한 겁니다. 이게 가장 이 에브라임의 지금 실수라고 지금 성경이 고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가나안 족속들이 거기서 지금 살고 있어요. 살고 있는데 에브라임이 가니까 그들이 전쟁해가지고 가나안 족속이 그들을 누르고 억압하고 쫓아낸 게 아니라 당연히 그들이 종된 삶을 살잖아요. 그게 뭐예요? 이미 하나님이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해서 이제 그 가나안 족속들은 힘을 못 쓰는 존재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몰아내면 되는 거예요. 몰아내면. 그런데 에브라임은 그들을 몰아내지 않고 자기들의 유익과 편익을 위해서, 자기들의 욕망을 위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와 통치의 삶인 이 기업의 삶을 포기한 거예요. 버린 거죠. 이게 인간의 그 타락한 인간의 모습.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로 그걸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크신 팔과 권능의 손으로 가나안을 정복해서 은혜로 이제 기업을 누리는, 기업의 삶을 누리는 그런 자리까지 갔지만 인간은 여전히 타락되고 여전히 패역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자리까지 하나님이 끌고 가셨는데도 뭐 하고 있어요? 자기 욕망을 채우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걸 지금 고발하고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누구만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완전하신 우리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에서 그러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참 안식을 주었더라면 우리가 더 기다릴 것이 없는데 그 참 안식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안식을 바라보며 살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서에서 이 기업의 삶은 진짜 안식에 들어가는 삶이어야 되는데 못 준 거예요. 못 준 거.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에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잖아요. 이제 하나님 나라를 산다고 말하잖아요. 아직 저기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지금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기업을 분배받은 것처럼 이제 우리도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와 완전한 통치를 누리며 살면 되는 거예요. 그게 기업의 삶이에요. 그 기업의 삶을 저기에 있는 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의 삶처럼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하셨다고요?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보증을 삼았다. 전세금 내듯이 그 삶을 미리 살 수 있도록 보증을 해주셨다. 이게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이에요. 성령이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신다는 말. 그 사도 바울이 그 기업을, 하나님의 기업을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어떡합니까? 요 에브라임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그 유익과 우리의 편익을 위해서 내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업의 삶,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와 통치를 누리는 기업의 삶을 살기보다는 슬그머니 세상 것을 기대고 사는 거예요. 세상 것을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가나안족을 내 종처럼 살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내 삶을 위한 종처럼 만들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돈을 자꾸 모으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까지라도 돈을 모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껴두면서까지라도 세상 것을 자꾸 쌓아두려는 이유가 뭐예요? 이걸 내 삶의 종처럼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 타락한 욕망은 하나님이 그 기업의 자리까지 끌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의 삶을 완전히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의 삶을 완전한 기업의 삶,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그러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앞세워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따라서 기업에 들어갔지만 그 여호수아는 이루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여호수아, 예슈아는 진짜 여호수아인, 진짜 예수아인 예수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하신 통치를 이루시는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기업의 삶을 살게 하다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기업의 삶을 온전히 누려야 돼요. 에브라임처럼 내 유익과 편익을 위해서 가나안 족속을 종처럼 만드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삶을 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오늘 완전한 기업의 삶을 누리기까지 우리는 성화, 계속해서 치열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그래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워서 몰아내야 돼요. 몰아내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이 기업의 자리까지 끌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지금 살기 시작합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이 기업에서 몰아낼 것들을 완전히 다 몰아내고 하나님께 바칠 것을 완전히 다 바치는 이 싸움을 멈추지 말아서 완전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와 통치를 누리는 그런 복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